안녕하세요. 거제블루시투의 김동만 팀장입니다. 오늘은 거제의 최초의 거제읍성 사등성을 저희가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사등성을 560년 정도 된 사등성, 거제 최초의 읍성 사등성을 방문했습니다. 낯익은 분 옥명숙 기자님이, 네, 빨간머리 N 옥명숙 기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명숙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방문한 곳이 이름이 뭐라고요?
사등성이요.
예, 이 역사가 560년, 저 정확하게 1426년부터 1448년까지 22년에 걸쳐서 이 성을 쌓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10년?
세월의 흔적.
예, 이 보세요. 이게 560년 정도 된 이끼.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죠? 살아서, 이끼 나이가 560.
이끼가 그대로 쭉 세월의 흔적.
아, 세월의 흔적이 상당합니다.
이 길이가 고려시대 때 왜구의 침략이 잦았습니다. 이 거제도에. 그래서 우리 거제 주민들이 거창까지 피난을 가고 진주로 피난을 가고 한때는 그렇게 많이 했었죠. 그런데 세종 임금 때부터 왜구의 침략이 줄어들면서 세종 임금 8년 때부터 이곳에 사등에 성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세월에 560년 정도 된, 예, 성을 저희가 현장에 와 있습니다.
560년? 이상된. 그리고,
네, 한번 쭉.
와, 이끼 식물들도 많이 자라고 있네요.
맞습니다.
예, 안에서, 예, 뿌리를 내리고 돌 사이에서 틈새에서 다 자라나고 있네요.
이끼. 맞습니다. 이 세월 560년 동안 허물어진 거는 허물어져 있고 그 흔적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는 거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 이거 보세요. 광대나물이 어떻게 <laughs> 올라가서 피어나서 광대처럼 뻗어나오고 있을지는 고사리라더니 뭐가 많네요.
그러게 있어요. 고사리부터 시작해 가지고, 네, 예, 쭉 한번 가보시죠. 자, 쭉.
안
자, 우리 기자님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자, 쭉.
세월의 무상함을 느끼죠.
네, 맞습니다.
약 600년이나 된 그 성을 쌓을 때 훗날의 후손들이 이렇게 살 거라고 생각이 못 했겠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네, 세월의 이끼, 세월의 이끼, 네, 세월의 이끼, 네.
세월의 이 보세요. 이 이끼 보세요.
오,
이끼가 이게 뭐 몇 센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뭐죠?
이거는 사람이 인공적으로 하려고 해도 도저히 할 수가 없는 세월, 500년 이상이 된 세월의 흔적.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 세월은. 아,
거제도에 이것을 많이 알려서 관광상품으로 개발을 신경을 써서 개발을 했으면 좋.
관광 상품으로도 이거는 아주 괜찮은 거예요.
네네네.
우리 거제에 뭐 25개 성이 있었는데 그 성 중에서도 최고라고 생각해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근데 이쪽에 뭐가 안내 표지판이 세워져 있네요.
이런 성은 예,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안내 표지판. 네. 거제 사등성. 이 성은 삼한시대 변진 12국 중의 하나인 동로국의 왕성이었다고 하나 증명할 만한 자료는 없다. 다만 조선의 문종실록에 의하면 고려 말엽 왜구의 침략을 당해 거창으로 피난을 갔던 거제도민이 조선 초기에 왜구의 침략이 줄어들자 서만의 수월리라는 곳으로 들어와 나무를 방책을 쌓고 거주하였다고 한다. 그 뒤 1426년에 거제현의 관아가 수월리에서 사등리로 옮겨지면서 성을 쌓기 시작하여 1448년에 완성하였다고 한다. 이후 이 성은 거제현의 관아를 고현으로 옮길 때까지 거제읍성으로 사용되었다. 평지에 쌓은 이 성은 둘레 986m, 높이 5m, 폭 5m의 규모이다. 사방에 성문을 두었는데 이 성문에 몸을 숨겨 적을 공격할 수 있는 낮은 담을 설치하였다. 입구는 기역자 모양의 또 다른 성을 마련해 외부로부터 완전히 은폐되어 있다. 전체적인 형태는 절사자형을 이루며 성주 위에 폭 20m의 방어용 도랑을 설치하였다. 전체적으로 보존 상태가 양호하여 조선시대 성곽 연구의 좋은 자료이다. 1980년에 국고의 지원을 받아 성곽의 일부를 복원하고 주위를 정화하여 보호 관리하고 있다. 즉 1980년에 국고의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이끼가 끼인 것은 옛날 560년 흔적 그대로죠.
네.
그렇죠? 자, 우리가 사등성 외곽을 한번 쭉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것을 복원했다는 뜻이죠? 기자님, 이 부분을 복원한 거죠.
네. 네, 네. 이런 건 복원한 게 그건 옛날 예, 그대로고 무너져 있었죠.
1980년에. 이제 이거는 옛날 그대로고. 네, 맞아.
그러니까. 예, 무너진 부분을 다시 원 상태처럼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원.
이 주위에는 이렇게 성내공단이라고 조선소 협력회사들이 이곳에 지금은 들어와 있습니다.
공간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적혀 있죠.
예, 성내공단. 네.
여기 논밭도 다 이런 좋은 성터예요.
<laughs> 예,
너무 고급지죠?
네.
세월의 흔적.
이 성 안에 사람들이 살았잖아요, 그죠?
네, 세월의 흔적.
성 안에.
야, 이거 뭐 CF 촬영해도 되겠네.
<laughs> 좋아요.
예, CF 촬영해도 되겠습니다. 네.
기억하면 뭐 김영이나 와가지고 하면 알려주겠죠.
네. 네.
여기 보세요. 쭉쭉 갈라져갖고 안에 이 뭐 수로 정도 되나?
네. 네. 예.
뭐 그런 것도 있네요, 그죠?
<clears throat> 그렇죠. 네, 물이 빠지고 해야 되니까.
와, 맞아요. 이야, 이런 거는 그냥 한 평 정도 되죠?
네.
이 정도는.
그렇죠. 예, 상당히 큰 돌입니다. 상당히 큰.
네, 이런 거 두 개 있으면은 그냥.
이걸 옮기는데도 상당히 힘들었을 건데, 560년.
그렇군요. 어떻게 옮겨왔을까요?
그러니까요.
옛날에는. 네.
하여튼 선조들이 지혜가 보통이 아니죠.
그죠?
거제 최초의 거제읍성, 저희 사등성 지금 돌고 있습니다.
돌고 있습니다.
주위로는 이렇게 논이 있고, 이 성내라는 말은, 이 마을 이름이 성내란 말은 성,
돌고 아니면, 예? 예? 성안이란 말이에요.
예, 성안.
성안.
예, 맞습니다.
성안에 마을 사람들이 다 모여 살아요.
예, 맞습니다.
외국의 침입을 막아서 성을 쌓아.
그래서 이 성 둘레의 길이가 자그마치 986m, 이 높이가 5m, 폭이 5m 이렇게 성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986.
정말 세월 이런 거는 진짜 가치 있는, 역사적으로 가치 보존.
그럼요. 이 돌 한 덩이만 해도 뭐 가치를 못 따지죠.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살아야 80살인데 아무리 요즘에 100세 세대라고 하지만 이 100세 세대 5세대가 지나야 이렇게 남을 수 있는,
역사적인 가치로 보면. 그렇죠. 5대를 갖다가 뛰어넘는 그런 세월이 있다는 거죠.
예, 100세를 산다 하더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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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년이 채 안 되죠.
중국의 원나라는 그 존재 기간이 98년이 됐어요. 100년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중국 왕조 중에서도 제일 역사가 짧은 왕조가 원나라입니다.
원나라인데.
다른 왕조는 기본적으로 300년을 갔죠.
그런 게 비하면은 뭐,
자, 이 성은 이제 복원된 돌입니다.
예, 색깔로 봤을 때 확실히 다르죠.
복원된 돌. 예, 복원된. 예, 복원된 우리가 성 안의 모습은 이렇게 복원, 안쪽은 복원된 거네요.
예, 복원된 거.
색깔. 자, 기자님, 우리 이렇게 이쪽으로 가시죠. 이쪽.
예, 예.
우리는 역사의 흔적을 쫓아가야 되니까.
자, 이렇게.
이러니 우리도 우리 후손을 위해서 뭔가 역사적인 일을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무조건 난개발을 좀 피하고, 여기 얼마나 560년의 흔적, <clears throat> 흔적.
맞아요. 예, 진짜 이게 뭐,
이거는 외곽은 그대로 옛날 그대로 흔적이 그대로 이 기본적으로.
예, 560년이 그대로죠. 560년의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선조들 숨소리가.
맞습니다. 오, 내 소리 들어봐.
예. 너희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 땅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내가 왜구로부터 이 땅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후손들이 살아갈 땅을 위해서.
예, 정말 옛날 그대로 형태를 잘 보존된 형태입니다.
근데 이런 거 절대 난개발하면 안 되는
이 형태는 잘 보존된,
정말로 우리 조상님께 감사드려야 돼.
네, 네, 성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선조들이 대단합니다.
아, 너무 좋지 않나요? 이보세요. 이게 뭐 누가 이렇게 꾸밀 수가 있어요.
예, 대단합니다.
세월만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
맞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성을 잘 쌓은 것 같아요.
특히 거제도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잖아요.
예, 그렇게 왜구의 침입이.
그래서 거제도에 성이 많다는 사실.
맞습니다.
25개의 성, 뭐 조그마한 시에서
여기도 봄, 여름 되면 담쟁이들이 타고 올라가 가지고,
여름 하면 모내기 해놓고 6월, 7월, 8월 너무 예뻐요.
예, 예, 아, 그렇군요.
바로 그림이에요.
그때 한 번 더 와야 되겠습니다.
맞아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완전 여기가 모내기하고 초록으로 변할 때도 한번,
너무 예뻐요.
예,
우리 그 관광을 오는 분들도 젊은이들은 이런 걸 안 좋아하지만은 한 40대 넘어가는 사람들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 예, 네, 예, 네. 그래서 우리 거제시가 지금 내년에 주장하는 거는 거제의 역사에 대해서 좀 더 많이 홍보를 하고자 이렇게 애를 쓰고 있습니다.
맞춰야 돼요.
지금도 계속 하고 있지만 내년에는 특히 거제 역사에 대해서, 그런데 이렇게 사등성, 560년 된 사등성이 있다는 거.
이런 거는 자랑할 뭐 우리나라 전체로 봐도 자랑할 만한 거죠.
예, 대단합니다. 이렇게 보통 대부분 다 복원시킨 게 많잖아요.
아니 뭐 나간 없어 이런 것도 보니까 사진을 볼게 그냥 현대적인
예, 복원, 예, 복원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있는 틀 그대로 지금 이거는 역사적으로 이렇게
정말 이거 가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 성, 예, 예, 맞습니다.
결혼해서 자랑질을 마구마구 해도 돼요.
지금 이런 우리가 역사를 안다고 하지만은 잘 잊고 모르고 있는 우리 거제도의 최초의 거제읍성, 사등성.
문의 간도 없어. 문의 간만 해도 역사적이에요.
네, 네, 그렇죠.
이 다 오래된 것들이니까.
네.
저쪽 담이 오래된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오, 저쪽 담은
그렇게 오래돼가지고, 예, 진짜 그, 만 560년 전에 당,
정말 옛날 그대로, 예, 560년 그 말 그대로 5m 정도에 해당되는, 네, 산, 저 뒤로 산을 이렇게 방어로 하고 앞에는 저희가 바다가 있기 때문에
예, 맞잖아요. 맞아요. 이 정도로 보면은 5m 거의, 예,
맞습니다. 5m 되겠네요. 이게 기록에 나와 있는 높이도로 하면 이 저쪽 부분이 옛날 그대로 역사가 남아있는 성입니다.
예,
이렇게 안에 방어 요새. 자, 우리 기자님 요 위로도 한번 잠깐 올라가 볼까요?
거의, 예,
우리가
어디로, 저쪽에서는 이렇게 올라가시면
여기 올라가는 게 이쪽으로 오시죠. 여기.
좀 돌아가요.
네. 자, 기자님 이쪽으로.
오, 자,
네. 네.
보겠습니다. 어쩐지 이런 데는 보라색하고 너무 많이 닮은 것 같아요.
네.
올라가 볼까요?
잠시만요. 아니, 요 올라가는 게 이쪽으로 가시죠.
아, 저쪽에 올라가시죠.
직진. 네, 천천히. 저 바다가 보이죠? 저 바다를 통해서 왜구들이 침입을 해왔기 때문에 이 사등성을 왜구로부터 방어할 목적으로.
여기 견내랑에서부터 쫙 오기 쉽잖아요.
맞죠, 맞죠. 자, 기자님, 이쪽으로 가시죠.
바로 달려.
이쪽으로.
저쪽으로.
거기는 꺾여 있고. <coughs>
저기가 건너가지나 여기서 기다려서요.
원래 이 성 안이 이렇게 쭉 생기고, 저희는 예, 건널 수는 없고,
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원래 형태의 모양이 그대로 남아있는, 우리 이 길로 쭉 한번 걸어가 보시죠.
예, 예, 예.
자, 이 너비가 5m라고.
요래 가지고 내려가 볼까요?
네?
요래 가지고 내려가시던가요?
저 내려가는 길은 없습니다. 어차피 내려가더라도 올라오는 길이 없어요. 아까 이 길로 한번 걸어가 보죠. 사등성 위로.
저쪽에 보이는 데가 삼성중공업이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죠? 산내 공단.
네.
여기 앞에는 성내 공단.
예. 여기 뭐 CF를 촬영하거나 영화를 촬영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아침까지도 비가 왔습니다. 근데 비가 그치고 하늘 한번 보세요. 하늘 아주 청명.
하늘도 좋아요, 지금.
네, 청명한 하늘.
너무 좋습니다. 참, 역사의 무성감이라 해야 돼요.
이제 이 마을은 이제 성내 안에, 성 안에 있는, 네, 맞습니다.
성 안에 저기도 담이 있잖아요. 이렇게 쫙 둘러가지고 그 안에 살았던 그런 형태죠.
담이 있네요. 담이 있습니다. 예, 한번 쭉 이 성 밖에 있는 풍경.
이 마을을 지키고.
예,
근데 이 까만 게 뭐라고 생각해요? 까만 게 막 묻어져 있거든요.
그거는, 네,
틀림없이 여름에 와서 뭔가 구워 먹고 그렇게 이런 행동 하지 말아야 되죠.
네, 음,
이보세요.
음,
곳곳에 있는 게 까만 거예요.
음,
여기 오면은 여름에 시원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와가지고. 아무튼 좋습니다.
네,
네. 돌을 매력이죠. 돌을. 성의 매력.
네, 요 위에도 한번 올라가 보시죠.
요렇게 생겼다 그러죠.
네, 그 모양이 이렇게, 이 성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네.
사등성 모양이. 요 위에도 잠깐 올라가 보시죠.
네.
이제 이 옆에 있는 외곽은 복원을 1980년에 복원을 한 상태입니다. 이 안쪽에 있는 것은 복원을 한 상태고, 저희가 앞쪽에 또 성곽을 돌았을 때는 560년 된 그 돌담, 예, 성, 돌로 된 성을 쌓은 거죠.
560, 500.
네.
야, 우리 조상님들 만세!
예. 예, 만세.
만세!
예. 만세.
대단해요.
예.
참 훌륭한 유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누구 개인한테 준 것도 아니고
네.
그냥 모두를 위해서 성을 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서로 합동, 단결.
합하고 이 땅을 잘 지키고 열심히 잘 살아라는 뜻이었겠죠.
맞습니다. 예.
애키지 말고 왜구는 항상 경계의 대상으로 삼고.
예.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게 성내라는 곳은 또 우리 거제가 낳은 유명한 분이 고향이기도 하죠.
네, 양달석 화가
예, 양달석, 소와 목동의 화가, 초등학교 지금 현재 4학년 미술책에 소개가 되고 있는 양달석 화가의 고향이 바로 이 마을입니다.
화가라고 교과서에 예, 그 동심의 아름다운, 예, 그거 흔한 모습.
예, 화가. 맞습니다.
소라든지 어릴 때 너무 가난해서 머슴을 살았다 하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그 머슴을 살면서 소를 먹이고 다니니까 소와 친한 맨날 보는 소잖아요.
네. 예, 소.
소를 그린 거예요.
주로 소를 그린 우리 이중섭 화가를 많이 알고 계신데, 우리 양달석 화가도 소와 같이 등장하는 목동, 아이가 같이 늘 소와 같이 더불어 등장하는 화가, 동심의 화가라고 불리죠.
네, 동심을. 그 시골에서 그 자란 뭐 나물 캐는 소녀라든지 시골 그야말로 자기가 보고 자란 그 내용을 고스란히 그대로 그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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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우리 거지.
근데 색깔이 보면 되게 밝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우리나라의 그 주 색깔 오방색 아주 밝잖아요.
예, 예.
그런 색을 가지고 동심 그 자체를 진짜 부각시킨 분이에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거제시에서도 이렇게 알고는 있지만 이렇게 많이 양달석 화가에 대해서 더, 근데 다행인 것은 올해 얼마 전에 양달석 화가 전시회를 했습니다. 근데 이런 일을 앞으로 꾸준히 해서 거제의 유명한 예술인, 문학인에 대한 관심도 많이 가졌으면 합니다. 역사도 중요하고 예술, 문화, 콘텐츠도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시리투어 쉬는 날 정기 휴일이지만 거제의 최초의 읍성 사등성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곳에 나와봤습니다.
예술을. 예.
오늘 소개해 주신 옥명숙 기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옥명숙 기자님도 유튜브를 하고 계세요. 유튜브에 이바구 아침에 옥명숙 하면 나옵니다.
아, 부끄럽습니다.
자, 우리 거제를 알리기 위해서 많은 홍보를 해주시고 있는데, 자, 한 번 더 우리 유튜브 가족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예.
이바구 아지매 옥명숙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소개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